네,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예, 오래전에 한번 어, 말씀을 나누었던 본문인데요. 제가 이 본문으로 새롭게 다시 말씀을 나누고자 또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목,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하신 그 말씀, 우리가 오늘날 살아갈 때 꼭 잊지 말아야 될 예수님의 당부이셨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우리가 이 자녀들을 위해 울어야 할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올수록 우리가 세사, 살아가는 이 삶의 환경의 특징이 뭐냐면 갈등과 분쟁이 많아지게 되리라 라는 것입니다. 갈등과 분쟁. 그것이 예수님이 가까이 오는 증거이다. 마지막 때의 증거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민족과 민족, 형제와 형, 형제, 그러니까 분쟁하게, 분쟁하게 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심지어는 어, 원수가 내 집안 사람이라, 사람이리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말씀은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갈등하게 될 것이다, 분쟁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갈등뿐만 아니라 내 내면 안에서도, 내 안에서조차도 여러 가지 많은 다툼이 있고 갈등이 있게 될 것이다. 이게 예수님이 이, 이 가까이 오실 때가 되어가는 그 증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왜 그것이 문제가 되냐면 이러한 갈등과 다툼은 무엇인가 더 나은 것을 얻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모두가 모든 것을 잃게 만드는 다툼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왜 갈등의 시대냐 하면은 그 갈등과 다툼으로 인해서 모두가 지는 싸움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요즘 뭐 뉴스에서 전쟁의 위기감이 많이 고조되고 뭐 그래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분이 있죠. 그런데 어, 그동안 뭐 역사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전쟁은요, 승자가 없는 게임입니다. 모두가 지는 싸움이죠. 그래서 중국에서 고위 관료가 이런 말을 했죠. 어, 전쟁은 모든, 모든 사람이 지는 싸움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 이 절제해야 된다, 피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할 정도예요. 그 전쟁을 무수하지 않는 그 나라에서조차도 싸움은요, 모두가 패자가 되는 거예요. 그 가운데 누가 이겼고 누가 진 자가 한, 있다고 할지라도 사실은 모두가 상처를 입고 모두가 그 가운데 피해를 입고 잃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싸움이고 갈등입니다. 그런데 그게 심각한 거예요. 그렇게 모든 사람을 패자로 만들고 잃게 만드는 갈등과 다툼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될 것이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분쟁은요, 마치 솔로몬의 재판에서 나오는 두 여인의 모습과 같아요.
솔로몬의 유명한 재판에 보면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두고 서로 자기의 것이라고 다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었다면 두 여인이 결국에는 둘로 반으로 잘라진, 나누어진 죽은 아이를 얻게 될 뿐이에요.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었다면. 이게 분쟁의 결과입니다. 싸워서 서로가 원하는 것을 갖고자 하나 결국에는 서로가 아무것도 쓸모없는 그, 그것을 얻게 되는 것, 모두가 잃게 되는 것, 이게 싸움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오늘날 우리가 맞이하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갈등한 시대에 심각성이 있습니다. 분열하는 시대, 갈등하는 시대. 여러분, 그 어느 때, 뭐 어느 때고 그런 분열과 갈등이 없던 때가 없었지만 오늘날에는 그것이 더 심화되어져 있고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 너무 가까이 다가와 있기 때문에 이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이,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가 없으면요, 우리는요, 무엇을 얻으려는 싸움을 하는지도 모른 채 그 갈등 속에, 다툼 속에 휩쓸려 가게 되어 있어요. 내가 정말 무엇을 얻으려고 이것, 이 다툼을 하고 있는지 모른 채. 예수님이 그러한 일들이 있을 것임을 아시고 오늘 본문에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특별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갈등하는 시대, 다툼이 많은 시대, 이, 이 시대에 곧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 다툼과 갈등을 피할 수 없고 또 우리가 그것을 벗어날 수 없다면 특별히 그러면 그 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너희 자녀를 위해 울래. 너희 자녀를 위해. 왜냐하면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갈등이 있을 때, 다툼이 있을 때 가장 큰 피해자, 피해, 피해자는요, 어린 아이들, 자녀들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 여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지금 여인들이 예수님께서 이 고난당하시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모습을 보시고 안타까이 여기며 그, 그 모습을 차마 눈을 뜨고 볼 수 없어서 울고 있어요. 그 고귀하신 예수님이 조롱당하고 희롱받고 모욕을 받고 매를 맞고 피 흘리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모습을 차마 눈을 뜨고 볼 수 없으니까 우는 거예요. 예수님이 불쌍해서. 그런데 예수님은요, 말씀하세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왜냐하면 너희 자녀들은 나보다 더 더한 고난을, 고통을, 재앙을 받게 되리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푸른 나무에게도 이렇게 했는데 마른 나무에게는 어떻게 하겠느냐. 푸른 나무 예수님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푸른 의의 나무. 예수님에게도 이렇게 했는데 하물며 너희 자녀들에게까지겠느냐. 이 세상이. 여러분, 예수님은요, 고난당하시지만 말씀대로 오셔서 말씀대로 예수님이 가셔야 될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자녀들은 어느, 수, 어느 곳으로 끌려가는지 모르게 이 가게 될 그 운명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표면적으로는, 일차적으로는 이 말씀의 의미는 머지않아 예루살렘에게, 예루살렘에 있게 될 이 큰 환란, 환란에 대한 것입니다. 큰 환란에 대한 것. 예수님이 경고하신 것처럼 예루살렘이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정도로 멸망하게 될 것이에요. 왜요? 갈등 때문에, 분쟁 때문에, 전쟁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그 전쟁 가운데에 자녀들이 당하게 될 환란은요, 차마 부모라면 눈을 뜨고 볼 수 없을 그 환란이라는 겁니다. 그 예언서에 보면 이런 예언이 있어요. 너희가 너희 자녀를 삶아먹고 서로 잡아먹고 그렇게 되리라. 하나님을 떠난 그 민족에 대해서 그러한 모습이 예루살렘에 곧 있게 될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어 실제로 예수님 사후 한 삼사십 년 지나서 유대인들과 로마와 갈등이 굉장히 심하게 됐어요. 그 갈등이 그 정말 극에 치닫게 되었어요. 어떤 그 자존심의 문제로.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이 결사항전을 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로마에 대항해서. 그래서 그게 유대인의 마지막 전쟁 아닙니까? 에이디 칠십 년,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 사이에. 그래서 그 이 유대인들이 결사항전을 로마에 대항할 때 로마가 그 큰 나라 아닙니까? 그 작은 나라 가만 둘 리가 없죠. 그래서 어, 로마의 가장 강력한 대군을 이끌고 와서 로마를, 그 예루살렘을 한 몇 년 동안 둘러싸였어요. 그랬, 그랬더니 그, 그 안에서 이 사람들이 굶주려 죽는 거예요. 그냥 굶주려 죽는 거예요. 그 안에서. 이, 그, 그 전쟁사를 기록한 요세푸스, 역사적으로 가장 이, 어, 유명한 사람 아닙니까? 그 당시에 요세푸스가 기록한, 어, 기록에 의하면 굶주려 기진한 아이들과 젊은이들이 길을 헤매고 있거나 쓰러져 있고 그러다 죽은 아이들의 시체가 예루살렘 성에 널려져 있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차라, 부모라면 그 자녀가 굶어 죽어 있는 것, 전쟁 가운데에서 그렇게 몰살되고 있는 것, 눈뜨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씀 나왔어요. 이십구 절에 차라리 보세요. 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리라. 부모로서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재앙이 자녀들에게 곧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를 위해 울라. 그 어른들의 이기적인 마음과 그 욕심 속에서 이 그것을 해, 서로의 그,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전쟁을 일으켰을 때 결국에는 비참하게 죽어가는 그 대상은 어린 아이들이라는 것입니다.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만약에 그 재앙이, 그 다툼이 피할 수 없는 것이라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들을 도와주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라는 것입니다. 자녀를 위해 부르짖어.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야만 살아갈 수 있는 시대, 그 시대가 곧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툼과 분쟁이 있으면요, 그 문제를 대처할 능력이 없는 아이들이 늘 가장 먼저 큰 피해자가 됩니다. 어른들은 그냥 알아서 살 길을 찾으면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아이들은요, 자녀들은요, 다툼과 갈등 속에서 늘 피해자가 됩니다. 뉴스를 통해서 얼마 전에 여러분들 보지 않았습니까? 시리아에서 화학무기 사용 때문에 결국에서는 그, 그 아이들이 속수무책으로 다 죽어가는 거 그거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표면적으로도요, 갈등과 그 다툼이 있으면요, 가장 먼저 큰 해를 당하는 것은 자녀들이에요. 어른들이 그 자녀들을 위해 울지, 울지를 모르면은, 울 수 없으면요, 자녀들이 죽어가는지를 모른 채 갈등하게 되는 거예요. 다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이 말씀은 예루살렘에 나타날 일에 대해서 국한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 이 말씀을 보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본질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직면하게 될 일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게 될 분쟁, 갈등, 그런 다툼 가운데 우리 자녀들이 영적으로 죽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보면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무엇을 얻으려는 싸움을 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우리는 그것을 다투고 있어요. 개인적으로서 어떤 삶 속에서도 뭔가 열심히 다투고 있어요. 여러 가지 사람, 이, 이, 이 욕심에 이끌려서 우리 내적으로든 외적으로든 다툼이 가득한 그런 삶이 되어질 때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요, 무엇을 지키려는지 모른 채 여러 가지 갈등과 다툼이 참 많아요. 여러분 모두 들어서 뭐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우는 것 외에는 할 수 없는 그 때가 이르렀다고 했는데 우리는 다른 목소리를 높여요. 강한 목소리, 힘 있는 목소리, 주장하는 목소리, 그 목소리만 높아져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부르짖는 것 외에는 할 수 없는 이 시대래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거룩한 분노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이건 내가 옳다고 여겨지는 일에 대해서 나는 정말 이것을 지켜야겠다. 거룩한 분노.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또 나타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거룩한 분노는요, 오직 그 모든 것을 옳게 판단하시고 그 감정을 완전하게 이 컨트롤하시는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게 거룩한 분노예요. 우리는요, 아무리 내가 옳다고 여겨지는 일에 분노해도 내 감정이 실리고 내 선입견이 있고 내 판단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사람은요, 완전하게 거룩한 분노를 나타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거룩한 분노를 가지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하셨어요. 하나님의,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하셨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연약한 심령, 우리 나 자신조차도 내 마음조차 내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연약함, 그거에 대해서 울라고 하셨지 분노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하는 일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마치 솔로몬 재판에서 두 여인의 모습과 같아요. 두 여인이 지금 아이를, 한 아이를 두고 서로 자기 아이라고 다투고 있었어요. 서로 목소리를 높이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 가운데서 정말 진짜 아기의 엄마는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같이 살던 여인이 자기 아이는 실수로 사고로 죽게 하고 자신의 아이를 어, 데려가서 이게 지금 어, 자기 아기라고 우기고 있는데 분노하잖아요. 그 마음에. 그러면 진실을 알고 있는 엄마는 얼마나 그 목소리가 높여, 높아지겠어요. 정말 그 누구보다도 큰 목소리로 강하게 왕 앞에서 이것은 내 아이입니다 주장하고 있었겠죠. 그리고 그렇게 싸우고 있었어요. 목소리를 높여서. 그 싸우는 소리를 듣고 있던 왕이 칼을 가져와라. 서로 아이를 둘로 나눠서 반쪽씩 나눠주라. 이런 명령을 내리셨어요. 여러분, 그 명령을 들었을 때 이 아이 엄마가, 진짜 아이 엄마가 순간적으로 깨달았어요. 아, 이 목소리를 높일 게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순간 그 앞에서 부르짖는 것 외에는, 우는 것 외에는 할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열왕기상 삼 장 이십육 절 말씀은 이렇게 그, 어, 진짜 아기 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여러분, 서로 목소리를 높이며 자기 아들이라고 큰 소리를 다투는 중에 아기가 죽게 되어 있어요. 칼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자 아들의 어머니가 그것을 보는 순간 어떻게 해요? 마음에 불이 붙는다. 이건 뭐예요? 아들이 죽게 됐어요. 그 위에 칼이 놓여 있어요. 내 아들이라고 소리를 외치는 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진실을 밝혀내겠다는 의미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들, 아들이 죽게 됐는데. 여러분, 마음에 불이 붙는 거예요. 거기서는 더 이상 큰 소리가 아니라 왕이시여 왕 앞에 울며 부르짖으며 차라리 산 아이를 저에게 주옵소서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우는 거예요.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라는 것은 우리 안에 이 마음이, 이 오늘날 이 마음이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시대예요. 그 죽어가는 영혼에 대해서 불붙는 마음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가요, 이 솔로몬의 재판은 단순한 지혜의 이, 이야기가 아니에요. 뭐 솔로몬처럼 지혜롭게 판단해서 우리 아이들도 좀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 이 두 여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서로가 어디로는 가지고 다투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두 여인의 모습, 이 땅의 모습이에요. 악이 혼재되어 있는 모습들, 서로의 그 욕심과 그 이기적인 마음으로 갈등하고 다투는 모습들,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지혜는 뭐예요? 여러분, 생명을 살려내는 지혜, 또 그 생명을 위해서 이, 이 아이의 어머니처럼 아이를 위해 울 수 있는 지혜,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목소리를 높이는 게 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요, 자녀들이요, 지금 이 시대를 보면은 우리 아이들의 영혼을 죽이려는 그 칼이 바로 머리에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무엇을 해주지 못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영혼에 대해서 불붙는 마음이 부족해요. 겉으로는 건강하고 온전하고 그런데 영적으로는요, 그들 아이, 그 아이들의 영혼 위에 칼이 놓여 있어요. 그 영혼들을 상하게 하는, 그 영혼들을 해롭게 하려는. 여러분, 이 시대는요, 아이들의 영혼을 살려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 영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자녀들의 영혼을 살려두려고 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을 점점 거스르는 이 시대의 흐름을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우리가 붙들고 있어서 지키는 것 같지만 아이들의 손을 떠나면 이제 세상이 그 아이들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요, 아이들의 영혼을 해하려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아이들을 보낼 것인데 그리고 우리가 그 아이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기도하지 않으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으면 자녀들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영혼들은요, 금방 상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것을 알지 못하면 여러분, 그, 그것을 위해서 울어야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 다른 것을 우리가 가지고 다툴 그럴 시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훈련시켜놓고 제자들을 보내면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같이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십육 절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같이 순결하라. 여러분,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어요. 훈련시키고 보내면서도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훈련시키고 보낸 제자들에 대해서도 마음이 참 어려워요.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면, 보낸 것 같도다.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대는요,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시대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어린 자녀를, 하물며 어린 자녀를 보내는데 이 세상이요, 뭐 영적인 이리와 그 악한 사자와 득실득실하는데요. 어떻게 우리 자녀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지 기다리고 있어요. 입 벌리고. 여러분, 이걸 보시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걱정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못해서, 부르짖지 못해서 그게 우리 안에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될 때 지키지 못하면, 못하고요. 한번 세상에 빼앗긴 영혼은 쉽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자녀들이 뭐 나중에 철들면 잘 믿겠지. 아니에요. 지금 못 믿으면요, 나중에는 더 믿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경험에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한 번 세상에서 빼앗겼다가 그 영혼이 다시 돌아오게 되려면 대가를 치러야 돼요. 부모나 그 사람이나 대가를 치러야 돼요. 왜? 세상이 그냥 안 놔주, 안 놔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또 그 마음을 돌이키려면 두 손 두 발 다 들게 하려면 대가를 치러야 돼요. 여러분, 이거 무서운 거예요. 차라리 지금부터 아이들을 부르짖어서 떠나가지 않게 만들어야지, 떠나갔다가 돌이키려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돌아오기까지 흘려야 될 눈물과 고통과 그 치러야 될 대가가요, 너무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부터 자녀들을 위해 울라, 부르짖으라. 예수님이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늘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다면, 이 일을 심각하게 여긴다면 자녀들에게 다른 것은 몰라도 믿음만은 잃지 마라, 이 말을 해줄 줄 알아야 돼요. 다, 여러분, 우리가요, 다른 게 아니라 믿음만을 잃지 마라. 왜냐하면 믿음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이에요. 그런데 믿음을 얻으면 다 얻는 거예요. 자녀들이 정말 그래요. 믿음을 잃으면 다 잃어요. 근데 믿음을 얻으면요, 그 마음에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는 게 있어요. 그러면 삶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고 다투고 갈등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아, 이 문제, 이, 이 심각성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나와서 울지 못하는 데에 문제가 있어요. 교회 위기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교회 위기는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 안타까움을 가지지 못할 때 교회 위기가 있습니다. 이건 자녀를 둔 부모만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전체의 문제예요. 교회가 전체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면 아이들의 신앙이 바르게 세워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봤을 때 아이들도요, 아, 우리가 하는 일을 아, 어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구나, 이 모임을 귀하게 여기는구나, 의미 있게 여기는구나, 그것을 느꼈을 때 그 의미, 그 가운데 의미를 찾는 거예요. 그런데 어른들이 뭐 그냥 아이들이 뭐 그냥 잘 믿어도 그만, 예배 잘 드려도 그만, 뭐 잘 보여도 그만, 그렇게 의미 있게 여겨주지 않으면 그 속에서 의미를 찾지 못해요. 그럼 어디 가서 찾아요? 세상에 나가서 의미를 찾습니다. 자기들을 반겨주는 친구들, 자기들을 이 환호해주는 세상의 그, 그 속에서 의미를 찾는 거예요. 교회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면 교회가요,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여러 가지 많은 일들 우리가 교회가 감당해야 될 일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가운데 우리 자녀를 위해 부르짖을 줄 아는, 울, 눈물을 흘릴 줄 아는 그런 교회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요, 이 만약에 다른 문제로 교회 안에서 갈등하고 있다면 교회의 미래는 없습니다. 교회의 미래는 없게 돼요. 오늘날 우리가 뭐 그러, 그 계속 그러죠. 아, 교회에 미래가 없다. 뭐, 미, 뭐 유럽의 교회는 사십 년 후에 어, 이제 사라질 것이다. 왜? 자, 그 젊은 사람들이 없어요. 어린아이들이 없어요. 사십 년 후면 교회가 없, 없. 우리가 뭘 위해서 이 교회에 모였을 때 우리가 부르짖어야 될지, 우리가 힘써야 될지 우리 생각해 보아야 될 문제입니다. 여러분, 김동호 목사님 잘 아시죠? 김동호 목사님이 어, 뭐 대표적으로 많이 이제 알려진 목사님인데 이 자녀 교육에 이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이에요. 그래서 책도 많이 그 부, 교사에 대한 책도 많이 쓰시고 그러셨는데 김동호 목사님 부흥회를 하셨는데 이런 말씀하셨대요. 큰 교회인데 모든 이 사역이라든지 계획이라든지 교회 그 점들이 다 어른들에게만 집중되어 있고 아이들에게는 관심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회 가셔서 이런 말씀하셨대요. 이 교회 십 년 후에 망합니다. 부흥회 가서 교회 부흥대라고 하실, 하셔야 될 목사님이 그 자리에서 그렇게 선언하셨대요. 이 교회 십 년 후에 망합니다. 이렇게 가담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교회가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힘쓰다 보니까 자녀들은 늘 뒷전으로 밀려가는 거예요. 자녀 신앙교육에 대해서는. 그 교회는 십 년 후에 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그 이야기를 듣고 교회가 뭐 충격을 받을 수도 있, 있었겠지만 여러분, 모르고 있다 망하는 것보다 차라리 늦게라도 충격을 받고 깨닫는 게 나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동안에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의 영혼을 위해 울 줄 아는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요, 돌봐주지 않으면 신앙이 세워질 수가 없어요. 자녀들은 뭐예요? 케어를 안 해주면 온전하게 될 수 없는 게 어린 자녀들이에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자연스럽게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케어를 해주는 것만큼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돌봐줘야 돼요. 여러분, 제가 교회를 시작할 때 이 마음으로 시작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요즘 제가 이 마음을 다시 회복하려고 해요. 이거 외에는 교회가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사실은 이 마음을 갖는 게 사는 길이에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자녀를 위해 부르짖을 아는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이 마음을 얻어야 우리가 살고 가정이 살고 자녀들이 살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뭐냐면 눈물로 기도하는 것 외에는 하신 게 없어요. 예수님이 그 큰 소리를 높이거나 능력을 나타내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눈물이 핏방울이 되도록 늘 울면서 기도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 기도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다른 능력을 나타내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살아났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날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영적으로 자녀들을 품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아버지의 마음을 받으면 우리가 살아나요. 우리의 삶이.
쉽게 불필요한 갈등이나 그 분쟁에 휩쓸리지가 않아요. 이 마음이 없으면 교회 안에 모여도 갈등하게 됩니다. 이 마음이 없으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정말 두렵고 떨림을 받아서 너희 자녀들을 위해 울라셨을 때 자녀들에게 임한 그 재앙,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임한 재앙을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받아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 살아날 수 없고 우리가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지 않으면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